정재우 전문위원이 오늘 또 이렇게 짠 나와 계십니다. 오늘 <laughs> 네, 개장 상황 좀 짚어주신다고 하는데요. 지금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기 때문에 기분 좋게 전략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전략 좀 세워주시죠.
예, 시장의 주가 흐름들이 좀 상당히 좋습니다. 그냥 계속 치고 올라갔으면 좋겠는데요. 일단 오늘 계속적으로 좀 치고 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기 위해서는 수급적인 부분들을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외국인 쪽에 있어서의 선물을 좀 매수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여준다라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지금은 일단 매도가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고요. 거래소와 코스닥 쪽의 매도세도 양매도가 좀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무리해서 좀 추격 매수를 할 필요성은 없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요. 프로그램 쪽도 매도가 좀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수를 좀 잠깐 보게 되면 지수 같은 경우도 0.3%대 상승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고요. 코스닥 같은 경우도 0.2%대 상승을 좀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인데 일단 뭐 지금 같은 경우는 갭상승 출발에 좀 밀려 내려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체크를 해봐야 될 부분들은 산업재 쪽 섹터가 상당히 좀 강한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게 되면 제약바이오 쪽 섹터가 조금 쉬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제약바이오가 좀 치고 가는지 아니면은 산업재 쪽의 흐름들이 좀 나오는지 그 부분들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자동차 쪽이 좀 음봉으로 밀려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이 다른 쪽의 업종군들이나 섹터들, 뭐 인프라 관련주들이라든가 이런 종목군들의 흐름들이 좀 괜찮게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거든요. 결국은 기대감이 먼저 시초가에 좀 반영이 되고 난 이후에 지금 좀 차익 매물이 좀 나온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결국 시장에 있어서 이러한 이슈적이나 재료적인 그런 측면들도 좀 상당히 좋은 그런 상황들인데 좀 전에 이제 개장 전 전략에서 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격이 벌어져 있는 그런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따라 들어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. 그 부분들이 카카오 같은 경우나 좀 보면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이격이 좀 과도하게 벌어져 있는 그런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숨고리가 좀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상황들이거든요. 대량 거래가 좀 터졌었고 그러면 기술적인 흐름상에서 단기 고점 자리 때는 나왔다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게 이제 주식을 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더 좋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추격 매수를 하시는 그런 케이스들이 좀 상당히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군들을 따라 들어가는 그런 모습들보다는 조정을 좀 잘 받고 있는 그런 종목군들이 좀 좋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. 여전히 시장에서 <clears throat> 중심적으로 좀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정부 정책적인 그런 부분들이에요. 그쪽에 있어서의 기업들이 오히려 실적이 더 좋은 그런 가능성이 좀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군들 좀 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우선 뭐 현대차라든가 기아라든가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조정을 좀 받고 있는 그런 모습들인데 조정 시의 매수는 이런 종목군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기아 같은 경우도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요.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뭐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은 좀 죄송하지만 여전히 좀 박스권역에서 진행이 된다. 그렇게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. 대신에 <clears throat> 추후에 상승을 했을 때 아마 지수의 마지막을 꽃피우는 종목은 아마 삼성전자가 좀 될 거예요. 왜냐하면 컨센서스도 좀 상향 조정되고 있는데 아예 움직여주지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거든요. 그러면 추후에 실적의 증가세가 계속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게 된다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치고 나갈 수 있다라는 점, 그 부분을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정부 정책 쪽으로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은 건설 쪽이라든가 SOC 사업 쪽, 그다음에 그린뉴딜 쪽입니다. OCI 같은 경우도 최근에 조정을 좀 많이 받았죠. 태양광 쪽인데 폴리실리콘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실적이 증가가 될 거예요. 만약에 이 자리들 밀려 내려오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게 된다라면 이격이 과도하게 벌어져 있는 종목군들 따라 들어가는 것보단 차라리 이런 종목을 매수를 해 놓는 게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니까 그러한 부분 예시를 좀 드려드린 거니까 참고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두산인프라코어라든가 이런 기업들 인프라 관련주들 같은 경우도 기준점이 좀 잡혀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. 21선 기준으로 좀 접근하면 됐다라는 거, 그 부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다음에 이제 종목별로 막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다 보니까 최근에 테마주들의 흐름들이 좀 나와요. 뭐 인맥주라든가 이런 기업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죠. 뭐 어느 분은 또 대선에 출마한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종목군들이 흐름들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. 근데 이제 이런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보유를 할 수 있는, 그러니까 대응을 할 수 있는 분들 위주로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다음에 초보분들은 아예 접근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, 그 부분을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차라리 이런 걸 할 바에는 정책적인 종목군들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뭐 헬스케어 쪽이라든가 아니면 뭐 SOC 쪽이라든가 건설 쪽이라든가. 그래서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게 건설 쪽에 있어서 건설주를 좀 매수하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죠. 많이 빠져있는 종목군들은 저가 매수 타이밍으로 좀 잡아도 좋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는 대신에 이건 좀 길게 봐야 될 거라는 거, 그 부분을 좀 기억을 하시고요. 나는 좀 안정적으로 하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은행주도 좀 괜찮아 보입니다. 배당이 은행 이자보다 몇 배 많죠. 그러면 뭐 신한지주라든가 뭐 KB금융이라든가 뭐 이런 기업들은 여전히 좀 분할로 모아가는 그런 전략이 좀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결국은 대응을 할 수 있는 분들은 급등주라든가 이격이 벌어져 있는 그런 종목군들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만약에 대응을 못하고 난 좀 안전한 종목군들을 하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정책주라든가 시세 흐름들이 나오지 않은 정책주라든가 아니면 은행주, 배당이 좀 많은 은행주라든가 이러한 부분들을 좀 기억을 하시고 종목을 좀 선정하는 그런 전략이 좀 좋을 것 같고요. 지수보다는 종목에 여전히 좀 포커스를 맞추고 종목별로 좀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거, 그 부분들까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